식품, 그리고 환경 등 분야별 업무를 확대하고 인력과 장비 등을 확충하여 시민 건강과 직결되는 다양한 문제에 신속하고 적극 대응할 수 있는 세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첫째로, 감염병에 대비한 세계적인 대응책을 마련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연구원은 코로나 19, 메르스 등에 대응하기 위해 29종 정 법정 감염병 검사 숙련들을 인증하는 정도 평가를 마치고 공식적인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올해는 집단 발생 우려가 높은 4종 이상의 감염병에 대해 추가적으로 업무를 확대하겠습니다. 지난해 환자 발생이 많았던 A형 간염 등 수인성 식품에게 실현에 대한 신속하고 정확한 진단 능력을 강화하여 감염병 위험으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겠습니다. 특히 코로나19와 같이, 관련해서 신속한 확인 진단을 위해 24시간 비상 체계를 가동 중이며 질병관리본부 그리고 우리 시 유관 부서들과 긴밀히 협조하여 질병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둘째로 먹거리 안전성 확보를 위한 검사 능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우리 시에서 생산되고 유통되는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의 안전성 검사를 강화하여 먹거리에 대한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시에서 생산되는 야채, 원유, 식용란 등 농산물, 축산물에 대해 모니터링 검사 및 부적합 항목 중점 관리를 실시하겠습니다. 로컬푸드에 대한 잔류농약 검사, 식용란 살충제 검사, 축산물과 식품의 가공 기준 및 성분 규격 검사를 지속 진행하고, 신규 사업으로 원유에 포함된 동물용 의약품, 살충제, 곰팡이 독소 등을 검출하는 원유 중 잔류물질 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일본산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오염도 검사와 한우 유전자 검사, 식품 GMO 검사 등 유통되고 유통되는 축산물과 수산물에 대한 검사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올 9월에 개장 예정인 공공급식지원센터의 식재료 안전성 검사를 위해 유검부서와 동밀히 협력하겠습니다. 엄격한 실험실 품질관리 기준을 마련하여 시험검사기관 결과의 신뢰성 정확성 확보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셋째로 환경 모니터링 강화와 시험 검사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최적한 생활환경을 유지하고 시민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대기와 수질환경 모니터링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도시 대기 측정망을 안정적으로 운영하여 초미세먼지 등 대기 오염물질 농도에 대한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제공하고 대기 오염물질 측정망을 추가 설치를 추진하고 지난해 설치한 대기 중금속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인근 보건환경연구원에 위탁 중인 관내 주요 하천에 대한 수질 측정망 검사 업무를 연내에 인계받아 하천 수질 모니터링 체계 및 관리 능력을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유지와 피해를 감축하겠습니다. 국가 재난형 가축질병 청정화를 유지하고 피해 감축을 위해 가축질병 관리 및 예찰을 강화하겠습니다. 재난형 가축질병인 아프리카 돼지열병, 구제어, 조류 인플루엔자 예방을 위해 꼼꼼한 상시 예찰 시스템을 지속 운영하고 바이러스 전파 위험 요소별, 위험 요소별 모니터링 검사를 실시하여 가축 전염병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